여러분의 근육은 안녕하신가요? 오랜만에 필라테스를 일주일 딱 하고 인바디를 <laughs> 측정했더니 결과가 많이 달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생활체육지도사 자격증을 따면서 분명히 공부했던 내용인데 아주 기본적인 트레이닝의 원칙을 제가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트레이닝의 기본 원칙으로 생각해본 홈 트레이닝이 어려운 이유, 그리고 운동으로 살을 빼더라도 결국에는 이게 요요 현상이 없기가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하는닥터 고도비만 치료를 받고 있는 의사 다닥유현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잠깐 예고를 좀 하자면 오늘 영상 끝날 때쯤에는 제가 큐시미아를 복용하면서 많은 분들이 큐시미아 복용하고 제가 어떤 부작용을 느꼈는지 먼저 영상을 올렸더니 얼마나 빠졌는지를 댓글로도 그리고 라이브 채팅창으로도 좀 많이 물어보셔서 아직 영상을 올리지 않은 데는 다 이유가 좀 사실 있어요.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영상 좀 끝나는 부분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다시 오늘 주제로 좀 돌아와서 트레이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제가 까먹고 있었던 트레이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 중 하나가 뭐냐면 과부하의 원칙입니다. Overload. 결국에는 내가 원래 하던 운동보다 한 단계 더 높이, 더 무겁게, 더 많이 해줘야지만 사실 내 몸에는 트레이닝의 효과가 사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제 보통 필라테스를 한다거나 PT를 할 때 눈으로 욕하게 된다고 하죠. 나는 지금 딱 10개 할 준비를 하고 딱 마지막 10개 딱 했는데 선생님이 5개 더 딱 할 때 진짜 요즘 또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막 하면서 엄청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심지어 사실 그렇게 5개 더 했을 때 5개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3개밖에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앞에 했던 그 10개보다도 뒤에 했던 그 3개가 더 많은 근성장을 유발을 합니다. 근데 사실 홈트레이닝으로 하게 되면은 보통 그 앞에 3개, 왜냐면은, 아니, 앞에 10개, 그 앞에 10개까지만 해도 충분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결국 그 앞에 10개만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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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나는 지금 충분히 운동을 하고 있다라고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말씀드렸듯이 그 10개가 안 힘들지는 않거든요.
근데 트레이닝이라는 것은 특히 근육의 성장 그리고 근비대를 유발하면서 나의 근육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특히 체중을 감량을 하는 효과가 내가 몸에서 계속 일어나기 위해서는 사실 체지방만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근육도 같이 소실이 되려는 현상이 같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만 하시는 분들은 유산소 운동이 체지방만 쓰는 게 아니라 근육 소모도 일어날 수밖에 없어서 근육 운동은 꼭 따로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제일 많이 줄어들 수 있는 게 하체예요. 하체와 엉덩이입니다. 근데 내 체력을 증명하는 부위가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이라 저는 안 그래도 제가 엉덩이와 허벅지 쪽 근육이 좀 약해요. 지방은 많지만 근육이 정말 약해서 그쪽 부분 근육을 정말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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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려고 하는데 운동도 열심히 하는데 불구하고 이게 제가 운동을 했던 것과 확실히 선생님과 함께 했던 거는 차원이 좀 다르다는 거를 인바디 결과로 느꼈습니다. 제가 그 사이에 운동을 안 했던 게 분명히 아닌데도 불구하고 계속 상체에 비해서 하체가 근육이 굉장히 부족했어요. 상체에 비해서 하체가 근육이 부족하다가 이번에 딱 일주일 필라테스하고 갔더니 2주 했나? 2주 하고 갔더니 갑자기 균형이 맞아진 거예요. 그래서 아, 역시 나는 그래, 돈도 없고 시간도 없지만 내 체력을 위해서, 그리고 체력이 딸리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저희 해야 될 일도 <laughs> 많고 지금, 그래서 건강이 최고여서 건강하지 않으면은 일을 못 벌리기 때문에 필라테스에는 돈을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인바디 결과지를 보면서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모든 사람이 PT를 다니거나 필라테스를 다니거나 할 만한 시간적인 재정적인 여유가 되지는 않을 수 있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부하가 걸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부하가 걸리려면은 그 이전에 기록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원래 하던 운동량을 알아야지, 내 기본 체력을 알아야지 그 다음 단계로 늘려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냥 아, 이 정도면 힘들었어 라고 생각을 하면서 똑같은 양의 운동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내 생각에는 내가 맨날 맨날 힘들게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나의 체력은 성장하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내가 동일한 양의 운동을 반복을 하면서 서서히 체력이 뒤처지고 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사실 제가 아마 필라테스를 하지 않는 시기 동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던 것 같고, 말씀드린 것처럼 하체, 예를 들어 이제 스쿼트를 한다고 하더라도 점차 점차 사실 늘려가지 않으면 내가 같은 운동을 반복적으로 하면서는 우리 몸은 그 운동을 점점 효율적으로 해나가기 때문에 그 운동에 대해서 익숙해지고 그 운동을 조금 더 수월하게 수행하면서 이게 더 이상 운동이 아니라고 느껴지게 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점점 이제 운동 강도를 늘려가고 점점 더 무게를 늘려가지 않으면 이게 운동을 하고 의식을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꼭 무게를 덤벨을 늘리거나 바벨을 늘리거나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 스쿼트로 내려갔다라고 하면은 아래에서 버티기라도 잠깐 했다가 올라간다거나 아니면은 팔의 위치를 변경해 가면서 무게중심을 바꿔본다거나 아니면은 중간에 완벽하게 다 일어나지 않고 바운스를 좀 해서 그래서 엉덩이 쪽에 자극을 제대로 준다거나 라는 식으로 강도 변화를 조금씩 주면서 내가 몸에 적응을 깨워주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과부하가 걸려야지만 내 몸의 근육은 자극이 된다. 진짜 트레이닝이 된다. 라는 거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laughs> 근데 저는 지금 사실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서 그냥 필라테스 가서 꾸준히 해야겠어요. 정말 그 결과지 보고 사실 좀 많이 놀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과부하의 원칙이 대체 요요현상과는 어떤 관련성이 있냐 하면은, 사실 이미 학회 같은 데에서는 오래전부터 들어왔던 얘기인데 제가 이 얘기는 너무 절망스러워서 <laughs> 사실 얘기를 많이 안 했어요. 제가 예전에 살찌는 체질 있다 없다 영상에서는 살짝 언급을 하긴 했었는데, 운동에 관해서는 이미 밝혀진 이야기가 뭐냐면, 운동을 통해서 체중을 감량을 했을 때 그 체중 감량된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감량을 하기 위해서 했던 운동량보다 더 많은 운동을 해야 하고, 감량을 하기 위해서 했던 운동 강도보다 더 강한 강도로 더 자주 운동을 해야만 한다 라는 부분이 이미 입증이 됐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내가 살을 빼기 위해서 운동을 했으니까 이제 살을 빼고 나면 해방이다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이 유튜브 채널 아마 첫 영상일 거예요. 거의 그 첫 영상, 다닥유현의 거의 첫 영상 자체가 운동을 통해서 빼면은 요요현상 없을 줄 알았다 였는데 아닙니다. 운동을 통해서 빼고 나면 운동했던 것보다 더 많이, 더 자주, 더 강하게 운동을 해야만 체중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점점 나의 체중은 빠진 만큼 내가 들고 운동하는 무게가 적습니다. 그리고 점점 내가 운동을 해온 만큼 나의 근육의 파워, 근육의 근지구력, 근육의 근력 자체가 전부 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근육의 그 순간 근력, 그리고 근지구력, 그리고 근력, 이 세 개가 다 다른데 어쨌든 그 세 가지가 다 좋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유산소성 그 심폐지구력 이런 것도 다 좋을 테니까 그런 만큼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운동을 통해서 소모되는 에너지가 적을 수밖에 없죠. 그런 만큼 운동은 더 자주, 더 많이, 더 강하게 해야지만 사실 그 체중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유이기 때문에 사실 운동을 하고 나서, 운동을 통해서 체중을 감량을 하고 나서 요요현상이 생기는 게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제가 계속 그래서 비만 치료를 받고 있는 이유 자체도 우리 몸에서 체중을 감량한 이후에 특히 이게 정상 체중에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과 초고도 비만, 중증 고도 비만, 그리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거랑 달리 의학적으로는 이제 3단계 비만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런 비만들 같은 경우는 이미 내 체중을 정상 체중을 정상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내가 많이 나가 있는 체중 자체를 정상으로 인지를 하기 때문에 그 체중으로 내 몸은 계속 돌아가려고 해요. 내 체온이 일정하게 유지되려고 하는 것처럼 내 체중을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 만큼 내가 살을 빼고 나면은 원래 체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기초대사량도 내 식욕도 나의 운동 에너지도 전부 다 변화를 하고 다시 살이 찌려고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런 신체적인 반응을 의지 하나만으로 이기려고 하는 거는 대한세계비만협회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내 생리 주기를 의지로 조절하려는 것과 똑같다라는 말을 하셨거든요. 저는 그 말이 너무 와닿더라고요. 그래서도 더 이제 비만 치료에 대해서 더 알리고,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부작용과 그 한계와 그런 현실적인 부분을 경험을 하면서 정확하게 좀 알려드리고 함께 할 수 있게 좀 노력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한계와 그런 거를 좀 같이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이 큐시미아에 대해서인데요.
비만 치료 약물의 효과는 사실 바로바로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바로바로 나타난다는 거는 내가 그만큼 굶거나 <laughs> 식단 조절을 극단적으로 했다라는 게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극단적으로 식단 조절을 많이 했을 때 저는 말씀드렸듯이 걱정하는 부분이 근육 손실이 많아질 가능성이 높아진다인 것 같아요. 사실 사람마다 차이가 좀 있겠지만 저는 근육이 정말 정말 안 생깁니다. 정말 정말 잘 빠지고요. 제가 과거에 다이어트 방법이 잘못돼서 그랬을 수도 있고 아니면 원래 체질적으로 그럴 수도 있어요. 저희 엄마도 다리가 굉장히 가느신 편이어갖고 그래서 저는 근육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일부러도 더 단백질을 꼬박꼬박 식사도 꼬박꼬박 다 챙겨 먹으면서 지금 어쨌든 건강한 식단으로 유지를 하면서 진행을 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비만 약물 치료의 효과 자체가 3개월 동안 12주 동안 치료하고 나서 평가를 하는 거고 12주 동안 체중 감량 효과가 5에서 10% 있을 때 그 약물이 효과가 있어서 유지를 계속 한다예요. 그래서 그 정도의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으시고 그 시기 동안에도 많이 굶으신다. 그 시기에 굶으신다 하시면은 사실 그 약을 사용하는 게 굶는 거에 대한 보조제 역할밖에 안 되시는 거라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사용해버리시면 그 굶는 거에 안 좋은 효과가 오히려 장기간 유지되어 버릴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게 또 젊으신 경우에는 또 괜찮아요. 사실 20대 초반 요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은데 이제 30대 중반 이렇게 넘어가는 저 같은 상황에서는 안 됩니다. 근육 귀해요. 근육이 진짜 안 붙어요. <laughs> 그래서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고 그런 만큼 저는 사실 그렇다고 3개월 후에 공개하기에는 다들 궁금해 하실 거고 중간에 한 6주, 8주 그래요. 다음 주에 공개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저의 경과를 한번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비만 치료 약물의 한계에 대해서도 제가 적나라하게 다 보여드릴 건데요. 그게 한계라기보다는 현실적으로 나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방안으로 받아들이면 좋은 것 같아요. 장기전으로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만 대사 수술도 있고요. 저는 나중에는 비만 대사 수술을 받겠지만 아직은 특별한 건강에 이상 소견이 없어서 약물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이어트하는 닥터 고도비만 치료를 받고 있는 의사 다닥유현이었습니다. 우리 같이 건강합시다.